자존감이란 말, 이제는 흔하게 들리지만 정작 진짜 자존감이 뭔지, 어떻게 키워야 하는지는 잘 모르겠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자존감을 만드는 다섯 가지 핵심 태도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이건 단순 심리 위로가 아니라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자기보호법입니다. 첫째, 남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는 중심입니다. 누가 뭐라고 하든 스스로에 대한 신뢰가 단단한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타인의 기준이 아닌 자기만의 기준을 가지고 있죠. 결국 자존감은 외부의 칭찬이 아니라 내면의 확신에서 자랍니다. 남이 뭐라 해도 나는 이 길을 간다는 중심. 그게 있어야 나를 지킬 수 있습니다. 둘째, 비교하지 않고 나만의 속도로 가는 힘입니다. 에스엔에스만 봐도 남들은 늘 앞서 나가는 것 같고 나는 항상 뒤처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하지만 진짜 자존감 있는 사람은 자신의 페이스를 압니다. 빠르지 않아도 남과 다르게 보여도 자기 속도로 꾸준히 나아가는 힘. 그게 결국 오래갑니다. 셋째, 부족한 자신도 끌어안을 수 있는 여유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 실수해도 미워하지 않는 마음. 이게 진짜 자존감입니다. 우리는 타인에겐 관대하지만 정작 자신에겐 가혹한 말을 쉽게 하곤 합니다. 하지만 스스로를 다그치기보다 따뜻하게 대해주는 것, 그게 자존감 회복의 시작입니다. 넷째, 역지사지할 수 있는 균형입니다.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자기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지키되 타인의 감정도 헤아릴 줄 알죠. 자존감은 이기심이 아니라 균형입니다. 나도 소중하고 너도 소중하다는 태도. 이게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고 나를 더 건강하게 만듭니다. 다섯째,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삶이 고단할 때 결국 나를 위로할 수 있는 사람은 나뿐입니다. 잘난 날에도 못난 날에도 자신을 아껴주는 사람이 결국 멀리 갑니다. 자존감은 스스로를 믿고 지켜내는 능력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삶을 책임지는 것. 오직 나 자신이니까요. 건강한 자존감은 특별한 능력이 아닙니다. 아주 작은 선택들이 반복될 때 우리 안에 단단히 자리 잡는 힘입니다. 지금의 내가 어떤 모습이든 그 자체로 충분히 소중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 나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나를 지킬 수 있는 사람이다.